응, 응, 그렇구나.
예. 예, 우리 어르신들 오늘 또 두 시 반이 되어서 수업을 할 건데요.
어, 응,
지금 요렇게 앉아가 까랑그랑 요거 보니까 우리 오늘 뭐 하실 것 같아요?
응.
윷놀이.
윷놀이 하시죠?
윷놀이.
오늘 윷놀이 우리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시고 열정을 가지고 하시는 윷놀이 한번 해볼 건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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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봐, 해봐, 해봐.
오늘 팀은 어떻게 나누냐면 여기 순자 어르신부터 해가 종태 어르신까지 아홉 분이거든요.
어,
정 어르신 마스크 좀 부탁합니다. 이거 해주세요.
어,
그 다음에 이복선 어르신부터 요게 해가지고 요 여덟 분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 분 해가지고 아홉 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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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여기는 빨간 홍팀이에요.
어,
그 다음에 종태 어르신에서 순자 어르신까지는
응.
청팀.
청팀이에요.
청팀이고.
이렇게 청홍 나눠가지고 우리 윷놀이 한번 재밌게 해볼게요.
어, 어, 어.
네.
예, 순자 어르신 조금만 낮추세요. 너무너무 up되지 마세요. <laughs> 아시겠죠?
음,
손 가르쳐 할 겁니다. 한번 할게요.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여기다.
낙은 오늘 낙은 없어요.
없고, 아, 없고.
없는 낙 없고 그냥 할게요.
아, 그래, 알았어요.
뭐가?
걸.
걸, 걸이다.
거리다.
자, 합니다.
어, 백도.
어, 백도다.
예, 백도예요.
백도다.
가버려요.
그래서 우리 걸, 예, 청팀이 먼저 시작합니다.
어, 응.
예, 시작이요.
이제, 이제 시작이라. 응.
도, 도,
도.
뭐다?
도, 도, 도,
도,
도야?
도.
어르신 청팀 돕니다. 출발해가지고 도,
아하.
자,
도, 거기도 도네요.
도. 아, 잡았어요.
도.
잡았어요.
잡았네.
시작하자마자 잡혔어요.
갑니다.
백도네.
그 다음에 걸.
도.
걸, 걸이에요.
걸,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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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갈 겁니까?
응.
잡을 거 없어요.
도개걸.
예.
예, 이렇게.
잡을 게 없는데 뭐.
그 다음에 남이 어르신
남이
음.
그 쌤이 놓으세요.
모.
뭐요?
모, 뭐다, 뭐다.
모, 한모, 어르신, 남이 어르신, 청팀.
한모. 역시 한모. 두모.
백도.
백도.
한모 백도.
한모 백도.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두모
백도.
백도.
아니야. 백.
백도.
백도, 백도.
그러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거예요. 요거 어르신들 빨간 거예요.
음.
걸.
어, 유시다, 유.
아, 유시다, 유시다, 유시다.
아, 어르신, 그 다음에
유.
음.
쌤 요거 짚어줘야 되는데 지금.
음. 어, 한 번 더 해야 되네, 할매가.
도.
또
도.
더.
그러면은 하나 잡고 하나 더.
음. 더 해야 돼?
어, 수연에서 잘못했어.
아, 잡았다고.
응.
잡았다고?
어, 우리는 조금 이따 해요.
응, 알았어. 지워.
예.
개.
이렇게.
그러면 두 개. 파란 거 두 개.
응.
어떻게 갈 겁니까? 두 개?
알았다,
그냥?
또,
그래도 되고 뭐 하면 또 그하고. 개.
걸, 걸,
걸.
걸.
걸, 걸.
어떻게 할래?
도개걸.
도개를.
그 다음에 우리 사랑도 갑니다. 뭔데?
뭐요?
뭐?
뭐?
도.
뭐다?
도, 도가.
도다.
뭐야?
백도다, 백도.
백도.
백도?
백도 뭐 갈 것도 말 것도 없어요.
자.
뭐, 뭐 한 마리 잡았네.
야!
개, 도, 도.
도! 도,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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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도.
응.
그 다음에 사랑도 똑같이 합쳐.
응. 똑같다.
어르신.
그 다음에
어, 유시여 던져봐요.
아니, 뭐, 어, 뭐, 뭐도 던져, 그냥.
유시여 던져봐요.
뭐 우리 한번 가요.
유시다, 유, 유, 유.
유시다. 유시다.
유씨예요?
어.
예. 자, 한 번 더.
잡지 마. 어.
한 번 더.
잡지 마요.
자, 화- 자,
도, 도,
화이팅! 도, 도,
화이팅!
도, 도.
도, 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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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덜!
도, 도,
도,
도,
백돌.
백도.
백도, 어, 그러네.
응.
백도다, 백도.
잡았다.
잡았다.
두 개 잡혔다.
한 번 더, 한 번
잡았으면 또
어르신 잡았으니까
더.
하면 돼.
한 번 더 하세요. 아, 동태씨 화이팅!
화이팅!
아, 내가 밥 만들어놨네.
유시여, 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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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개, 개, 어,
개.
어, 개, 개 하면
개,
개
좋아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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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하면 또 잡는다.
개 한번. 걸, 걸.
아이고, 뭐야.
뭐야, 뭐. <laughs>
아니, 잡, 어.
또 한 모, 그 다음에 한 모.
한 번 더.
한모.
뭐.
한모.
자, 어, 가만놔둬봐.
한 모, 한 모.
<laughs> 두모, 두모, 두모.
어, 뭐.
예.
어이, 나가서 가까이야.
한, 아니, 나 없다.
한 대야.
한 모.
한모 백도.
한 모.
아, 두모다, 두모.
두모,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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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맞, 금방, 두모.
아, 두모, 두모.
두모. 그 다음 또 해봐요.
두모. 자, 잘한다.
동태 화이팅!
세모, 세모, 세모. 어, 세모.
두모, 두모, 세!
세모.
오!
이거 바꿔야 되겠다.
자, 세모.
한 방에 끝내주게.
와. 어.
이것은 바꿔야 되겠다.
어.
세모, 네모, 네모, 네모.
세모.
세모 했다.
했나?
세모 백도.
백도, 백도,
세모 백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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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세모 백도,
세모, 세모 잡고, 백도
잡았네.
백도.
하나.
응.
그러면은 우리 잡았으니까 한 번 더 가야지.
어허.
아이고야, 동생 어르신이 막 오늘.
저래 하면 안
응.
자, 한 번 더.
되는데.
한 번.
어,
응.
한 개도 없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래 하면
누가 많아.
그래, 또 한 번 할 수 있어. 또 한 번 할 수 있어.
<laughs>
던져.
지금은 다 나가.
뭐네?
뭐야?
한 모.
아니 여기 여기 여기서 끝난다.
아이고, 홀로 다 하네.
사람 잡네.
사람 잡네. 또, 또.
자,
좀.
도, 한 모 도.
한 번 더.
어, 한 모 도.
뭐, 뭐다? 도, 개, 걸, 유, 모, 한 모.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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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도.
너.
자, 필생어르신 자, 던지세요.
우리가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어?
음.
자, 어,
내가
아저씨 던지고.
뭐다?
뭐요?
뭐다?
뭐다.
뭐다?
뭐다.
어허. 뭐가 잘 나오네.
한모. 어이구야.
두모.
개, 개, 한모개.
한 개, 개, 예.
음.
뭐. 그 다음에 요거 잡을 거예요?
응.
응. 그럼 한 번 더 하세요.
그럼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잡혀.
자, 인사해서 한 번 더.
음.
우리 잠깐 앉아요.
우리 앉아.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네.
개,
도, 개.
아, 개. 개.
두 개.
개, 개.
어, 여기.
뒤에 올리고.
한 개 더 할 거예요. 두 개 같이 하네.
어르신들 파이팅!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요. 열심히 하면 돼.
음.
알죠?
그 다음에 또 풀좀 어르신.
자,
어르신.
뭐야?
뭐야?
도다.
도다.
뭐다?
뭐야?
한모.
한 모, 한 모.
또, 한 번 더. 여기서 그냥 던져도 돼요, 어르신.
음, 요, 여기 던져.
조금 당겨드릴까? 저쪽으로?
붕어, 붕어, 붕어,
됐어, 됐어.
아, 나가도 된다니까, 막.
괜찮아.
붕어.
한모도.
도, 도, 도,
한 모 더.
한모도.
도.
어, 한모도.
한 모 더. 그러면은 뭐 또 세 돈 하고 한 개 남았거든, 우리.
아, 아따, 한 개 남았네. 어허.
아니, 아니.
아니야, 우리 해야 돼.
그래, 해야 돼.
그럼 하세요.
응, 자, 다음 어르신.
그래도 나쁜 놈이 낫다.
어르신, 자, 던져. 자, 파이팅! 자, 간다. 걸, 걸, 걸,
걸, 걸,
걸,
걸.
어, 걸.
걸, 걸.
걸.
둘, 둘, 둘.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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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
두 개, 그, 예.
어.
저거는 숫보이가.
어허.
예, 세 개.
어.
뭉쳐놨어요.
어이구야, 뭉쳐라.
걸.
올 거야, 나갔다.
뭐다,
도.
이거 나갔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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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나가도 된대요.
나가도 된대?
그래도 어르신 좀 살살해요, 살살.
자, 어, 좀 살살, 한 번 더.
살살해.
뭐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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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모 걸.
걸, 걸, 걸.
걸.
그럼 한 번 더 하세요.
자, 한 번 더.
윤소희 씨 한 번 더.
윤소희 씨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잡았어. 한 번 더 하셔야 돼. 한 번 더 해도 돼.
아따, 야.
안 돼, 안 돼.
뭐.
모.
어.
뭐다? 뭐다?
자, 한 번 더.
바깥에 나와도 되나?
음, 살살 던지세요. 살살.
두모. 아니다, 개, 도. 도, 도.
도다.
도야, 도.
응.
한모도.
한 모 도.
어르신.
아하.
그 다음에 우리 청소해.
응.
뭐야?
뭐야.
뭐, 모두
한 뭐,
도, 도, 어.
도. 도. 응.
도.
그 다음, 청소해.
뭐 그냥 안 되나?
어, 했어요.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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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도, 개, 걸. 저 어르신.
응.
예.
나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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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다음에 송태.
자, 어르신이 한번 던져보세요. 요, 요 앞에 이렇게 던져.
하나, 둘, 셋.
그렇지.
뭐다!
뭐다.
뭐다!
어이, 아니야. 아이고, 잘하시네. 자, 어르신 한 번 더.
야.
대박.
뭐로 뭐로 나나
자, 한 번 더. 유, 유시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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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시요, 유시요.
잘한다, 우리 어르신. 아이고, 잘한다.
우리가 지고 있어요.
한 번 더 해보죠.
홍팀.
자, 자, 우리 이제 이길 수 있어.
한 번 더 한다.
뭐다? 뭐다?
청팀이 지고 있습니다 지금.
개, 개,
백도, 도,
개, 개.
개다.
응.
뭐?
개, 개, 개.
개요, 개, 개.
자, 자, 어르신.
음.
개.
개.
개, 개, 개.
예.
자, 언니. 자, 잘 한번 던져보이소. 자,
도,
도,
어.
도.
청팀 분발하세요. 우리 이쪽으로.
자, 어르신.
어.
여기서 다시 가서.
다시.
나가서
모, 모, 모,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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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한모.
어르신 한 번 더.
한 번. 응.
한모, 두모.
도, 도, 한 모, 도.
아, 도, 도, 한 모 도.
한모 더.
자,
음.
여기서 갑니다, 다시. 도,
개,
개?
개,
도, 개, 개.
어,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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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또
어.
나 목에 들라쁘지.
도, 백도, 아, 개.
개,
개.
개, 개.
청팀이 개가 우리 뭐 잡을 그게 안 됩니다.
어.
자, 자, 어르신, 화이팅!
아하하.
자, 한번 던져보세요.
응.
유시요.
뭔데?
백도,
백도.
백도, 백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하.
유태.
뭐예요?
낫다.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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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우리 잠수를 천국 가시려고.
백도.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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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개.
어, 저 다 됐네.
한 개만
어르신, 어르신.
아.
유시요, 유시요, 유시요.
뭐다?
아니요.
도, 도, 도.
더, 더. 개 아니요.
자, 어르신. 던져보세요. 너무 멀리 살살 요 앞에.
<laughs>
큰일 났다.
에헤이.
뭐예요?
도, 도.
도.
더.
예, 어르신. 이번에는 홍팀이 이겼어요. 처음에 우리 초반에 청팀이 잘하고 있었는데 여기 우리가 졌어요.
아, 이겼어, 이겼어.
청팀이 졌거든요.
응.
이번에는 홍팀이 이겼습니다. 홍팀 만세!
만세!
박수, 박수, 박수. 이 팀이 졌거든요. 홍팀 한번 잘해봅시다.
야, 야, 야.
예, 다시 시작할게요.
예, 예. 어, 던지시면 돼요.
자, 옳지나.
뭐라 유치나.
개.
개.
개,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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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둘째 어르신 화이팅!
화이팅, 청팀 화이팅!
네, 화이팅!
개가 뭐냐 보자.
개?
개.
개.
개, 개.
육호.
잘하고 한 번 더 하세요.
우리가 항상 첫 끝발은 좋은데 뒤끝발이 안 돼. <laughs> 힘내 보입시다. 어.
야.
한 번 더. 살살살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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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필승 아저씨. 자, 화이팅 하세요.
도.
백도.
도.
또.
갈 것도 말 것도 없다.
어, 어르신.
응, 응.
제자리 걸음이다.
자, 동네 어르신 화이팅!
응.
아, 백도에서
유시오.
유시여, 내가 내
백도.
어, 윤 나와, 윤 나와. 어르신 뭐, 뭐, 뭐.
세모, 네모.
자, 옳지.
겁나가 윤 나오나?
뭐다.
오.
뭐다.
보자. 어디야, 참.
와, 어르신 잘하네.
응, 어.
아니, 어르신 윤 요렇게 탁 잡으래, 요렇게.
잡는 법이 있는가 봐.
어.
뭐.
음,
뭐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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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모 도.
도, 도, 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자, 도라 육십 잡아서 도 해가 잡아.
유시오. 뭐다, 도.
도.
도, 도, 도. 음.
개.
개.
예.
동해.
어, 저, 저, 저.
아니다, 우리 거다.
보자.
뭐다.
모, 모, 모,
누구나 뭐.
수연 어르신.
모.
아, 뭐야. 나 모르겠는데.
자, 한 번 더. 자, 잡, 자, 잡.
놓으세요. 한 번.
두.
어머.
부모.
아까 이렇게 뒤집히는 것 같아. 언제 또 바로 됐지?
여기 굴러, 굴러, 또르륵 굴러간다.
뭐야?
걸, 걸,
걸.
걸.
무거걸.
걸.
음.
또 잡혔어.
어머.
이제
자,
잡아서 한 번 더.
그럼 누구냐?
유시다.
유시다. 유시요.
유시구나. 유시다.
어.
울치나.
그거는
자, 이제
그다음 남이 어르신 우리 한번 잘 해봐요.
잘해봐, 힘이 없어요.
백, 고, 개.
개.
개, 개.
그걸 해가 잡아야 되는데. 도 한,
일란이.
저기.
저기.
어, 뭐다?
뭐다.
보다.
아니, 이거 윷을 바꿔야 된다. 윷을 바꿔야 된다.
도,
저걸 바꿔야 된다.
한모.
한 번.
도, 도,
개, 도.
도.
한 번 더.
사람 큰 게 나오네.
도까지 이렇게 갈게. 내 거 아니어서 이거 가고 싶은데. <laughs> 조금 내가 그걸 하고 싶었는데.
또.
개.
개.
개, 개.
아이고, 언제 갖고.
언제 갖고?
도.
살는 대가리
한모.
뭐 한 모가?
한모.
한모.
맞나, 맞나?
어, 한모.
뭐다, 큰일 났다.
기조 다시 돌릴까요?
두모.
두.
못하요.
잘한다. 야.
부모야, 부모.
어.
야, 야, 뭐다.
야.
걸.
개.
두모걸.
걸, 걸.
얼.
이모가 한모.
응.
어, 이렇게 해갖고 지금 남았다. 이게 남았다.
자.
그 다음 우리는 뭔, 뭔데요? 우리는 아직 뭐 한 개 더 가가 있는데. 이거 다 하고, 세 개 다 하고.
에이!
뭐예요?
개.
개.
어. 개예요. 아유, 멋있나.
힘이 없어가 개예요. 갈, 갈 길이 많았어.
개 안 나?
더다, 더,
개.
개,
개.
더, 더.
개.
응, 저 할매, 저 할매 뭐 잘한다, 저 할매.
아이고.
개.
개.
아이고,
뭐가 될지 하나만 엎어졌어.
그렇지. 어차.
개.
개.
개요?
개. 개.
아, 뭔데? 내가 말을 잘 못 쓴다. 왜 벌써 나는 거야? <laughs>
벌써 났어?
벌써 지금 난다.
또, 또, 뭐한데?
한, 그것만 한다.
뭐다. 개.
개.
개, 개.
우리 개.
자, 드라마를 뭐 양껏 던지소 뭐든지 막 던져도 돼.
응.
막 던져도 돼.
자, 막 던지 신나게.
도.
도.
도, 도, 도.
그나마 무슨 결정을 하더만.
음.
또 대, 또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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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백도?
그 와중에 또 빡 빽돕니다.
음. 백도, 백도.
자, 그 다음에 윤수 어르신.
응, 음.
이제 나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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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이번에도 또 홍팀이 이겼어요.
났습니다.
자, 홍팀 만세!
아니, 그때 중전에 제가 봤는데
이겼어요, 만세! 만세!
어르신, 우리 인정하기 싫지만 청팀이 이번에 또 졌어요. 잘했으니까 만세 부르세요.
만세!
우리 박수 쳐요. 윷놀이 홍팀이 이겼습니다.
응.
두 판 다 이겼어요.
어.
우리는 박수 쳐주고 마치겠습니다.
만세!
수고하셨습니다.